뭐가 있나 본데? 오신 거 아니야? 아닌가?
안 와?
뭐 안 보이지? 진짜
멀지. 멀어.
빨간 깃정이 앉아 계시나?
응, 그런 거 있어. 멀어. 가만있어 봐. 어디야? 잘 모르겠다.
좋다.
한 번씩 오면 좋겠다.
여기 사람들도 있고, 여기 사람들도 네.
운동하고. 멀리 여기 살아. 진짜 넓다. 응.
왜 나쁘지 않아?
넓어. 다대포.
왜 나쁘지 않아? 사람도 산책도 하겠구만. 할란가? 돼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.
이것째 가까운데.
이 바로 앞에가 원래가 아파트가 있을 건데 없네.
부산 시내 가까우니까 산책로도 있지.
원래 같으면 이 앞에다가도 만들거든. 근데 왜 그냥 바로 앞에다 만들면 안 돼.
여기도 다 소나무다.
물이 넘쳐올 수도 있고 하니까 못 만들어.
소나무요. 소나무요.
아직 계속 지금 눈높이 높아지니까. 모래가 진짜 좋네 여기는. 엄마 와봐. 부메랑. 아씨 너무 많이 나왔다.
너무 가벼워.
가벼워. 여기 땅에 날라가. 먹어야 되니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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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이거 뭐야 가루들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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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금가루요, 중금속이요.
아, 거기 이제 껍질에서, 조개 껍질에서 그런 것이 시겠어.
봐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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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 불면 더 세져, 파도가. 그치?
아니요.
그래.
바람이랑 별로 상관이 없어.
예.
별로 상관없다.
더 세지는데? 바람 겁나게 분다요.
바람이 세진 거야.
저쪽에서 오고 이쪽에 바람 부네.
바람이 세진 거야, 바람이. 자꾸 바람이 이쪽으로 분다. 와, 봐봐, 파도도 약해져. 뭐가 있나 본데? 오신 거 아니야? 아닌가?
안 와?
뭐 안 보이지? 진짜
멀지. 멀어.
빨간 깃정이 앉아 계시나?
응, 그런 거 있어. 멀어. 가만있어 봐. 어디야? 잘 모르겠다.
좋다.
한 번씩 오면 좋겠다.
여기 사람들도 있고, 여기 사람들도 네.
운동하고. 멀리 여기 살아. 진짜 넓다. 응.
왜 나쁘지 않아?
넓어. 다대포.
왜 나쁘지 않아?
엄마, 엄마, 조심해라. 아씨, 너무 많이 나왔다.
너무 가벼워.
가벼워, 이상하게 날라가. 넘어가야 되니까. 이거 바람이.
응.
자꾸 바람이 이쪽으로 불다.
응.
엄마, 봐봐, 파도도 약했잖아.